내가 원하지 않았던 재회. 누군가를 잊으려고 일기장에서 찢어진 페이지처럼 지워보려고 한 적 있어요. 전 그렇게 해봤어요. 그런데 그는 언제나 거기 있었죠. 여름의 구석구석에, 시간이 지우지 못한 기억 속에. 나는 국연수예요. 현실적이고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이라고 스스로를 믿었죠. 성공만이 살아남는 길이라고 배웠으니까요. 그래서 최웅이라는 이상하고 게으르며 세상과 동떨어진 듯한 남자를 만났을 때 그는 내 인생의 별 의미 없는 방해물 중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우리의 시작은 다큐멘터리였어요. 고등학교 때 학급 프로젝트로 억지로 짝지어진 두 사람. 나는 전교 일 등, 그는 꼴등. 시험보다 나무 그리기에 더 관심 있는 소년. 안 어울리는 조합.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는 통했어요. 그는 나를 자주 웃게 했고 내가 무너질 것 같은 순간에도 그의 장난기 어린 한마디가 날 붙잡았죠. 우리는 오 년 동안 사귀었고 결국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이별했어요. 내가 먼저 떠났어요. 이유도 설명하지 않고. 그땐 그래야만 성장이 가능하다고 믿었으니까요. 몇 년 후 난 차가운 사무실 안에서 일에 지쳐 있었어요. 그러다 그 사건이 터졌죠. 우리 다큐멘터리가 갑자기 바이럴이 된 거예요. 사람들이 그 커플, 그 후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했고 회사는 그걸 기회로 삼아 후속 다큐멘터리를 기획했어요. 그리고 칠 년 만에 난 그의 집 앞에 다시 서게 되었죠. 최웅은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멍한 눈빛, 여전히 멀리 있는 무언가를 바라보는 사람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 그는 더 멋졌고 조금 더 단단해 보였어요. 그리고 그의 눈엔 내가 용서받지 못한 과거였다는 게 분명했어요. 왜 이걸 하기로 한 거야? 그가 물었죠. 일이니까. 다른 사람은 다 거절했어. 차갑게 대답했어요. 우리는 함께 카메라 앞에 섰지만 그 사이엔 유리벽 같은 침묵이 있었죠. 투명하지만 닿을 수 없는 거리. 우리는 다시 만나야 했고, 다시 연기해야 했고, 다시 마주쳐야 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감정이 숨겨지지 않았죠. 문제는 과거가 아니라 말하지 못한 감정이에요. 침묵도 때로는 비명을 지르죠. 카메라가 도는 순간 감정은 연기를 잊어요. 둘째 날은 더 힘들었어요. 최웅의 눈빛, 지웅 감독의 예리한 질문들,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수많은 감정들. 그 속에서 나는 점점 무너지고 있었어요. 카메라는 모든 걸 담았어요. 그가 나를 보는 시선, 나의 떨리는 눈빛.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마음은 소리 없이 고백하고 있었죠. 최웅은 익숙한 유머로 분위기를 풀었고 나는 차가운 표정으로 대응했지만 우리는 서로를 속이지 못했어요. 넌 항상 잘 숨겼지, 연수.
넌 항상 안 그런 척 했지. 침묵. 말보다 무거운 공기. 그때 나타난 사람이 엔제이였어요. 아이돌, 빛나는 외모, 밝은 성격, 그리고 분명한 관심. 그녀는 그의 그림의 팬이라고 했고 최웅은 유명한 작가가 되어 있었어요. 그는 한 번도 나에게 그걸 말하지 않았죠. 역시 그다운 면이었어요. 엔제이는 적극적이었고 그는 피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가까워질수록 내 마음은 이상하게 아파왔어요. 질투. 오랜만에 느낀 감정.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옛날 다큐멘터리를 다시 봤어요. 풋풋했던 우리. 모든 게 그리웠고 너무 멀어진 지금의 우리가 낯설었어요. 나는 그를 사랑했어요. 지금도 그래요. 표현하지 않았을 뿐. 그리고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내 진심은 흔들리고 있었어요. 난 아직 그를 잊지 못했어요. 과거를 피할 수는 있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진짜 사랑은 결국 당신을 찾아와요. 그것이 비록 칠 년 후라 하더라도요. 마지막 촬영 날. 장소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고등학교였어요. 도서관, 운동장, 나무들, 모든 게 그대로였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서 그는 나에게 묻죠. 마지막 날, 네가 나한테 했던 말 기억나? 이젠 안 되겠다고. 아니, 그 전에 너의 꿈을 위해 나를 포기한다고 했잖아. 그 말은 칼처럼 날카로웠어요. 내가 한 말이지만 다시 듣는 건 고통스러웠죠. 나는 항상 너였어. 나의 꿈은 너였어. 가슴이 무너졌어요. 촬영 중이라는 것도 잊고 눈물이 흘렀어요. 미안해. 널 지키기 위해 떠났다고 믿었는데 결국 나만 무너졌어. 그는 다가와 날 안았어요. 칠 년 만에 포옹. 익숙하고 따뜻했죠. 여름의 냄새가 났어요. 다큐멘터리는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다시 시작됐어요. 그는 새로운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나는 과감히 회사를 그만두었어요. 엔제이는 조용히 떠났고 우린 다시 서로를 바라보게 되었죠. 이번 여름도 비가 올까? 내가 물었죠. 와도 괜찮아. 이제 우리만의 하늘을 그릴 수 있으니까. 이건 우리의 영원한 여름이에요. 끝난 줄 알았지만 사실은 이제야 다시 시작된 거였어요. 채널을 구독해주세요.